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현침문의 뜻과 그 관상학적 의미예요. 현침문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그 명궁이라고 그래요. 여기 여기 요, 요, 요 명궁 요, 요 사이에 바늘을 마치 세워놓은 것 같은 그런 그 세로로 나타나는 주름을 이야기하는데, 인당, 다시 말해 명궁 부위에 새겨진 현침문은요, 하늘이 응징하는 날카로운 어떤 가시와 같은 것이라 해서 아주 흉한 상으로 봅니다. 현침문은 인당 사이에 굵은 그 세로선이 여기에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데, 완고하고 아주 경직된 사고방식의 소유자, 아니면 강한 신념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한테서 주로 나타납니다. 현침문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젊어서 태어나면서부터, 그러니까 삼십 대 이전에 생기는 현침문이 첫 번째인데, 이런 그 현침문은 후행하는 그 주름인데, 고전 관상학에서 많이 부모복이 없어 갖고 경제적으로 빈곤한 청소년기를 보낸 사람한테 삼십 대 이전에 현침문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보고 있고, 젊은 나이에 힘든 마음고생, 몸고생을 하다 보니까 항상 인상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찡그릴 수밖에. 그럴 때 마음 한편에 스크래치처럼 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실제로 한쪽 부모님과의 인연이 없거나 부모님이 이혼한 가정의 자녀들이 삼십 대 이전에 현침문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중장년층인 사십 대나 오십 대 이후에 생기는 현침문은요, 이는 특정한 그 어떤 상황하고 연결되어 갖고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즉, 가정 내에서의 뭐 어떤 그 스트레스, 직장 내에서 업무의 과중, 아니면 윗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사업을 함에 있어 갖고 고난이나 또는 자신의 그 적성에 맞지 않는 직업을 갖고 직업 생활을 하면서 겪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그 장시간 노출됐을 때 생기는 그 현침문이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그럼 현침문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인당, 즉 명궁에 마치 바늘이 서 있는 듯한 형상인 현침문은요, 관상학에서 아주 흉한 주름으로 보는데, 현침문이 인당의 중심을 이렇게 관통을 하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관통을 하면 마치 그릇이 두 동강으로 깨지는 것과 같은, 같은 형상이기 때문에 파산이나 이별, 사고 등 큰 우환이나 재난을 만나게 된다고 봅니다. 근데 얼굴을 찡그리게 되면은요, 자연히 인당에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 미세한 주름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현침문은요, 단순히 인상을 찡그리는 것만으로 생겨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미세한 주름은 저도 이렇게 있어요. 왜냐하면 짜증나고 그러면 이게 하지 않습니까? 그거하고는 차원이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서부터 인당에 현침문이 생겨나는 것은 전생의 업보이고요. 어, 나이가 들어갖고 사십, 오십 대 이후에 생겨나는 것은 현생의 과보의 결과물이라고 봅니다. 이 현침문은 매사에 진지하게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람, 예를 들어 말하자면 어떤 학자나 연구원 등에게서도 많이 나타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예계에서 그 연예인들 중에 유독 강한 캐릭터의 그 성격파 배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한테도 많이 나타나는데, 이는 특히 극중 캐릭터에 대해서 몰입을 한다 이거예요. 순간적인 몰입을. 그러다 보니까 강한 연기파 배우일수록 이러한 특징이 강하게 나타나는 법이에요. 예를 들어 보자면 충무로의 아주 그 흥행 메이커인 중견 배우 최민식 씨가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즘 그 뭐 범죄와의 도시에서부터 많은 그 작품을 하고 있는 액션 연기파 배우 마동석 씨가 얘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현침문을 가리켜 갖고 고대 관상서에서 일컫기를 가난주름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 이유는요, 부모덕이 없어갖고 가난한 성장기를 보내갖고 이런 이들한테 많이 나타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현대적 관점에서는요, 그 해석이 좀 달라집니다. 즉, 자수성가형 대기만성형 인물에게 나타나는 주름으로 봐요. 그리고 즉, 힘들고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왔지만 항상 자기 성찰을 하는 마음이 있고 일에 대한 진지함도 가지고 있어서 타인의 도움 없이 스스로 성공의 길을 천천히 걸어온 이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사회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수직적 사회 구조에서의 참여가 남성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여성은 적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성은 상대적으로 현침문이 적게 나타나요. 그리고 여성에게서 그 현침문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대부분 가정에서의 그 어떤 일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뭐냐? 그녀가 살고 있는 남편, 남자와 관계가 깊어요. 특히 남편의 계속적인 외도와 불륜, 또는 심각하게 골이 깊은 고부간의 갈등이 반복되는 경우에, 또는 이혼, 남편의 가정폭력, 남편의 도박이나 사업 실패로 인한 파산 등 주로 같이 사는 남편으로 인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 현침문은요, 하늘이 주는 흉한 문이라고도 봐요. 만약 이곳에 현침문과 함께 반점이나 흉터, 사마귀가 있어도요, 관상학적으로 흉한 징조를 봅니다. 그리고 이 현침문은 사업적으로 힘들게 만들고 자식들과 생사이별을 하게 만드는 주름이에요. 현침문은 눈 끝에 그 어미, 이거 어미 관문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있는 주름보다 더 강하게 그 배우자를 극하고요, 더 힘들게 만들며 반드시 이혼이나 사별을 하게 만듭니다. 즉 관상학에서 인당에 위치한 현침문은요, 배우자와 이혼을 하거나 사별을 하는 관상입니다. 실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인당의 현침문이 아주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현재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돌아갑니까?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느라고 아주 쑥대밭이 됐지 않습니까? 인명피해, 물적 피해를 엄청 입고 있잖아요. 이런 그 상황이 그 나라의 지도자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의 얼굴에 현침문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기방송인 김구라 씨의 경우 지금 많이 컸는데 동현이 엄마하고 어떤 채무 문제로다가 막 막대한 빚을 져가지고 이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아픔을 겪고 재혼을 해가지고 현재는 잘 살고 있는데, 김구라 씨의 경우 인당의 현침문이 극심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눈끝인 이 처첩궁이라고 그럽니다. 여기 이 어, 어미 내진 관문 여기가 심하게 바늘로 찍어놓은 듯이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금까지 그어져 있잖아요. 어미 이쪽에. 그러면 이건 필연적으로 배우자하고 생이별, 다시 말해 이혼입니다. 생이별 내지는 사별 중 어느 하나는 반드시 하게 되는 어, 그런 운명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옛날에 그 원로 코미디언 중에 그 아마 아실 거예요. 배일집 씨라고. 근데 이분의 경우도요, 인당의 현침문이 아주 뚜렷이 나타난 어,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이분의 가족사를 보면은 방송에 나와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양친 부모가 모두 계셨답니다. 그런데 그분의 성장기에 부친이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으셨대요. 원인 제공을 누가 했느냐를 떠나갖고 어, 이분도 나중에 어, 부인하고 이혼을 하셨어요. 이런 점을 봤을 때 관상은요, 절대 무시 못하는 것이고 관상은 과학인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낭만에 대하여를 부른 가수 최백호 씨가 있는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예요. 어, 낭만에 대하여를 그 이제 그, 그분 이제 불렀는데 영일만 친구하고요. 이분도 현침문이 아주 뚜렷이 자리 잡고 있는 분 중에 하나예요. 그도 이러한 관상으로 인해 갖고 살아온 그 어떤 가족사와 인생사가 험난하고요. 힘들어가지고 굉장히 어떤 삶의 굴곡이 많으셨던 분이고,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 고 김자옥 씨하고 결혼을 했는데 곧 이혼을 했죠. 그래서 이혼의 아픔을 맛보았습니다. 만약 인당에 현침문이 있다면은요, 마사지를 주기적으로 해가지고 펴주시기 바라고, 그 크기가 아주 크고 깊다면 성형수술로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누구나 그 관상대로 살아갑니다. 얼굴의 관상을 제대로 살펴가지고 제대로 만들어 놓아야만 액운에서 비켜나갈 수가 있습니다.